사이다페이 카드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 스마트폰에 카메라가 있죠. 여기 카메라를 통해서 이 카드 번호를 읽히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사이다페이 어플을 클릭해 주시면 되, 되겠습니다. 클릭해 보고요. 자, 무이자 할부 안내는 닫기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피지 결제 눌러주시면 되겠죠. 아, 피지 결제 눌러주시기 전에 결제 받을 금액을 눌러주십시오. 오만 이천 원. 자, 그러면 이때 밑에 하단에 결제 금액이 떠 있죠. 그리고 피지 결제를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자, 오만 원 이상부터는, 결제 금액이 오만 원 이상부터는 할부 개월수를 여쭤봐야 되겠죠. 물론 과세로 할 건지 면세로 할 건지 체크하면 되겠고요. 자, 오만 원 이상부터는 어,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이렇게 고객님에게 여쭤봐야 됩니다. 자, 그런데 고객님이 이런 질문을 또 하겠죠. 어, 무이자가 몇 개월까지 가능한가요? 라고 질문을 하면 주저하지 마시고 여기 무이자 할부 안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보면 여기 부분 무이자도 있습니다. 보시면 카드사마다 부분 무이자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이쪽에 보시면 현대카드, 어, 이제 무이자 할부 안내가 있죠. 전액 무이자 할부 안내, 부분 무이자 할부 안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자, 밑에보다는 이제 부분 무이자보다는 그냥 전액 무이자 할부 안내를 알려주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만약에 고객 카드가 비씨카드다 그러면 비씨카드가 만약에 이 개월에서 오 개월까지 가능하다, 무이자 할부 안내가 무이자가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러면 고객님에게 말씀드리면 됩니다. 고객님, 어, 이 개월에서 오 개월까지 가능합니다. 무이자가요. 그러면 고객이 답변하겠죠. 어, 저는 삼 개월로 해주십시오. 그러면 삼 개월을 체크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카드 결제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카메라가 작동이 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카드를, 고객 카드를 딱 놓고요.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갖다 대면, 자, 번호를 보시면 여기 이제 카드 번호를 읽게 되는 거죠. 자, 카드 번호를 인식을 했죠. 유효기간하고 인식을 했습니다. 보시면, 그쵸? 그럼 여기에서 어, 카드 결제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결제는 안 될 거예요. 자, 서명을 해줘야 되겠죠? 오만 원 이상 결제부터는 서명을 해야 됩니다. 자, 밑에 확인하기 눌러주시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될 텐데, 자, 유효기간이 오류가 뜬 카드입니다. 이거는 결제가 안 돼요. 왜냐하면 오류, 유효기간이 이미 지난 카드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예요. 자, 그래서 결제가 안 되는 것 뿐입니다. 이렇게 해서 카메라 결제, 스마트폰 뒷면에 있는 카메라를 통해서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인식해서 바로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게 바로 카메라 결제입니다. 사이다페이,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사이다페이 어플을 클릭해 주시고, 그러면 자, 무이자 할부 내역을 확인, 확인하시면 되겠죠. 확인 안 하시고 싶으면 그냥 닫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쪽에 보시면 결제 받을 금액을 눌러줘야 되겠죠. 만약에 육천 원을 결제할 거다. 그럼 육천 원 여기 입력이 됐죠. 그리고 피지 결제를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결제 금액은 육천 원이고 과세로 할 건지 면세로 할 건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카드 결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카드 결제 눌러준 다음에 이때 여기 밑에 보면 삼성페이라고 있죠. 삼성페이를 터치해주면 돼요. 삼성페이를 터치하기 전에 제가 삼성페이 결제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이죠. 자, 결제가 될 거예요. 자, 준비가 됐죠. 고객은 준비가 됐고요. 자, 삼성페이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이때 스마트폰 뒷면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면 돼요. 고객의 스마트폰을 이렇게 서로 갖다 대면 바로 결제가 됐죠. 이렇게. 아이쿠. 결제가 바로 육천 원이 결제가 됐다라고 떴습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결제가 된 겁니다. 한번 볼까요? 육천 원 결제 완료라고 떴고요. 자, 그리고 닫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결제 취소는 여기서 취소할 수, 바로 취소할 수도 있어요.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어, 방금 전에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이제 점 세 개 있죠. 점 세 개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피지 결제 현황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거래, 거래 내역들이 다 나와요. 보세요. 육천 원짜리 상단에 보시면 육천 원짜리 거래 내역이 있죠. 방금 삼성, 삼성페이 결제했던 내역이 뜰 겁니다. 칠월 십삼일 날 결제했죠, 오늘. 자, 이거 클릭하고요. 클릭하면 영수증이 다시 나타날 거예요. 나타날 거고 밑으로 쭉 내리면 결제 취소가 있습니다. 결제 취소를 바로 눌러주시면 자, 취소가 바로 되는 거예요. 그죠? 확인. 그러면 띡 소리가 나면서 취소되었습니다. 이렇게 떴죠. 이렇게 해서 취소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닫기. 자, 뒤로 가기는 여기 상단에 있는 걸 눌러주시면 뒤로 가기가 돼요. 이렇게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엔에프씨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엔에프씨는 어떻게 결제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이다페이 결제 어플을 클릭해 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무이자 할부 안내는 제가 닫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만 칠천 원을 해볼까요? 결제 금액을 눌러주시면 여기 밑에 오만 칠천 원이 떠 있죠. 그 다음에 피지 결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만 원 이상부터는 자, 과세로 할 건지 면세로 할 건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만 원 이상 결제부터는 할부 개월수를 여쭤봐야 되겠죠. 어, 사이다페이는, 사이다페이의 가장 편리한 점이 뭐냐면 할, 무이자 할부 안내를 고객에게 직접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볼게요. 무이자 할부 안내. 몇 개월까지 무이자로 가능한지를 고객님에게 알려줄 수가 있어요. 자, 무이자 할부 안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게 편리한 거예요. 보시면 만약에 고객의 카드, 가지고 있는 카드가 국민카드다 하면 국민카드는 사장님 오 개월까지 무이자 할부 안내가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 자, 고객이 아, 오 개월은 너무 길고요. 삼 개월까지 무이자 할부 안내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 여기 일시불에다가 삼 개월 체크하면 되겠죠.
그쵸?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일시불, 여기 이제 할부가 있잖아요. 여기 할부. 할부를 여기 눌러주시면 삼 개월까지 고객이 원하면 삼자를 눌러주시면 돼요. 여기 삼 개월에. 그러면 삼 개월로 지금 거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카드 결제를 눌러주십시오. 자, 엔에프씨 결제는 뭐냐면요. 엔에프씨 결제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제가 가지고 있는 교통카드는 대부분 엔에프씨 기능이 있어요. 이게 보시면 엔에프씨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엔에프씨 기능이 있는 교통카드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뒷면에 갖다 대면 바로 엔에프씨 결제가 진행이 돼요. 엔에프씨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스마트폰 뒷면에다가 카드를 한번 갖다 대볼게요. 이렇게. 자, 보세요. 음, 잠깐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엔에프씨 뒤에다 갖다 대볼게요. 이렇게 결제됐죠? 서명해달라고 하죠? 서명을 해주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아이고, 서명했죠? 그리고 확인, 여기 확인 눌러주시면 바로 엔에프씨 결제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오만 칠천 원이 결제가 됐다라고 떴죠. 그러니까 엔에프씨는 뭐냐면 스마트폰 뒷면에다가 카드를 이렇게 갖다 대면 결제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 그런데 이렇게 엔에프씨 기능이 있는 카드만 가능한 거예요. 엔에프씨 기능이 없는 카드는 결제가 진행이 되지는 않습니다. 자, 닫기 눌러볼게요. 자, 방금 전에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이쪽에 보시면 점 세 개가 있죠. 이 점 세 개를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피지 결제 현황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결제 내역이 떠요. 상단에 오만 칠천 원짜리 결제 내역 떴죠. 이거 클릭하면 다시 영수증이 나타날 거예요. 이렇게 오만 칠천 원짜리 영수증이, 그죠? 삼 개월로 거래를 했던 영수증이 나타나죠. 자, 그럼 이걸 취소할 거니까 밑에 결제 취소를 눌러주시면 결제 취소. 자, 결제건을 되돌릴 수 없습니다. 취소 완료 후에는 취소하시겠습니까? 확인. 그러면 결제건이 취소가 됐습니다 라고 떴죠. 이렇게 해서 결제 상태를 보면 결제 취소가 됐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취소 시간도 나와 있고요. 결제 완료 시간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저희가 음, 삼수, 어, 엔에프씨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이다페이 수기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수기 결제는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직접 받아서 결제하는 게 수기 결제입니다. 여기 보시면 사이다페이 어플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할부 내역이 나오네요. 무이자 할부 내역. 닫기를 해볼게요. 자, 만약에 고객으로부터 받을 결제 금액이 뭐 구만 원이다 그러면 구만 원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어, 구만 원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이제 금액이 표시가 되죠. 그리고 피지 결제를 눌러주십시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결제 금액은 구만 원이고 과세로 할 건지 면세로 할 건지 체크하면 되겠고요. 뭐 과세, 대부분 과세겠죠. 자, 면세인 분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이자 할부 내역을 구만 원이니까 고객님에게 할부 개월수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 여쭤봐야 되겠죠. 그럼 무이자 할부 내역을 눌러보면 자, 이렇게 할부, 무이자 할부 내역이 나옵니다. 어. 자, 고객님 농협카드 같은 경우는 육 개월까지 무이자가 가능합니다 라고 이제 답변할 수가 있겠죠. 아니면 뭐 일시불로 거래하는 분도 많이 있잖아요. 그럼 일시불로 하면 됩니다. 그냥 일시불로 하면 되고, 여기 표시, 여기 이제 일시불로 되어 있죠. 일시불로 하면 되고, 자, 고객께서 삼 개월 원한다 그러면 어, 고객이 가지고 있는 카드가 만약에 신한카드다 그러면 신한카드인 경우에는 고객님 신한카드는 지금 보시는, 보니까 삼 개월까지 가능하네요. 무이자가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고객이 아 그냥 삼 개월로 해주세요 라고 하면 삼 개월로 체크하면 되겠죠. 여기다 삼 개월로 이렇게 체크하면 무이자가 삼 개월까지 진행이 되니까요. 그 다음에 어, 카드 결제를 눌러주십시오. 여기 카드 결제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카드 결제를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이제 밑에 하단 쪽에 보시면 수기 결제라는 게 있어요. 수기 결제를 눌러주시면 돼요. 수기 결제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직접 고객이 알려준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입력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예를 들면 제 임, 어, 임의적으로 카드 번호 네 자리를 한번 눌러볼게요. 제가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month year잖아요. 그러니까 개월수하고 연도수를 month year니까 만약에 공, 유효기간이 공팔이다 그러면 이구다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자, 카드 번호 유효기간 입력을 했죠. 고객이 알려준 카드 번호 유효기간을 입력한 다음에 밑에 쭉 보시면 결제하기가 있습니다. 결제하기를 눌러주시면 이제 수기 결제가 끝나는 거예요. 수기 결제 눌러주시면 서명을 해야 되겠죠. 고객이 서명할 수가 없으니까 직접 서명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서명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결제가 진행이 될 텐데 유효기간이 어, 뭐, 뭐 유효하지 않는 카드라고 떴습니다. 결제는 안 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수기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다페이가 좋은 점이 뭐냐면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만 받으면 돼요. 그런데 이제 어떤 업체 같은 경우는 카드 번호 유효기간도 받아야 되고 비밀번호도 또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누가 알려주겠습니까? 그거를. 그쵸? 그러니까 사이다페이가 그래서 많은 분들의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수기 결제입니다. 수기 결제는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게 수기 결제입니다. 사이다페이 원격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먼저 사이다페이 어플을 클릭하시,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무이자 할부 내역이 나오죠. 그러니까 고객님에게 어, 무이자 할부 내역을 무이자가 몇 개월까지 가능한지를 어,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보면 그래요. 클릭해 보면 이렇게 나타나죠. 자, 카드사마다 이렇게 무이자가 할부가 무이자 할부가 몇 개월까지 가능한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밑에 보면 부분 무이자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부분 무이자 안내도 할 수가 있겠죠.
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로 가게 해볼게요. 자, 이건 닫기 하겠습니다. 자, 금액을 먼저 눌러주시면 됩니다. 판매 금액을 뭐 예를 들면 오만 삼천 원 해볼게요. 여기 이제 그 금액이 나타나죠. 그 다음에 피지 결제를 눌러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결제 금액은 오만 삼천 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과세로 할 건지 면세로 할 건지 체크도 가능하네요. 자, 그리고 오만 원 이상부터는 고객님에게 할부 개월수를 몇 개월 해드릴까 여쭤봐야 됩니다. 이때 고객님이 이제 무이자 할부 내역을 여쭤볼 수도 있겠죠. 만약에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가 현대카드인데 현대카드 무이자는 몇 개월까지 가능합니까? 라고 하면 여기 무이자 할부 안내를 클릭해보면 알아요. 현대카드라고 아까 말씀하셨, 어, 방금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고객님께서. 그러면 현대카드는 어디에 있나요? 맨 위에 떠 있네요. 삼 개월까지 무이자가 가능합니다. 이, 삼 개월까지 무이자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이걸 참고하시면 정말 편리하게 무이자 할부 어, 안내 내역을, 안내를 고객님에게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삼 개월 원하면 삼자로, 삼자로 해주면 되겠죠. 고객이 만약에 무이자, 어, 무이자 삼 개월을 원하신다고 한다면 삼 개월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지금 원격 결제 아니, 원격 결제를 할 거잖아요. 원격 결제가 무슨 얘기냐면, 자, 눌러볼게요. 밑에 보시면 원격 결제가 있습니다. 이 원격 결제는, 어, 눌러볼게요. 일단 눌러보면 휴대폰 번호 입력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고객님에게, 고객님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면 돼요. 제 거 휴대폰 번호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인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자, 원격 결제 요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떠 있죠. 확인 누르면 돼요. 자, 그러면 방금 제 스마트폰에 원격 결제가 왔을 거예요. 자, 보시면 사이다페이라고 왔죠. 그죠? 오만 삼천 원 맞죠? 결제 금액은 이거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나타납니다. 한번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원격 결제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이걸 클릭하면 되겠죠. 클릭하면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렇게 뜰 겁니다. 자, 떴죠, 이렇게. 그럼 고객이, 멀리 계시는 고객이 직접 결제하면 돼요. 자, 보시면 오만 삼천 원, 결제 내역은 오만 삼천 원이고, 어, 카드 결제로 해야 되겠죠. 카드 결제를 원하시면 카드 결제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전체 상품을 전체 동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 그러면 개인 신용카드, 그 다음에 법인 신용 체크카드는 여기 되어 있네요. 자, 개인 신용 체크카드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고객이 보시면 오만 삼천 원 결제 금액이고 카드 번호가 나와 있고 유효기간이 나와 있죠. 보시면. 그리고 카드 비밀번호도 나와 있네요. 자, 이걸 고객이 직접 하나씩 하나씩 입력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제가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임의적으로 카드 번호를 한번 임의적으로 카드 번호를 한번 제가 눌러볼게요. 예를 들면 카드 번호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한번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유효기간은 month year니까, 그죠? month year죠? 그러면 공오, 자, 이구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앞 카드 비밀번호는 고객이 알 거니까, 자, 카드 비밀번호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카드 비밀번호가 몇 자리인가요? 어, 앞자리, 앞 두 자리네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본인 확인은 어, 본인 확인은 생년월일이네요. 그죠? 생년월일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제가 칠십오 년 십이월 사일이니까. 그 다음에 할부 개월수, 그죠? 할부 개월수는 일시불로 할 건지 뭐 삼 개월로 할 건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근데 고객이 이제 삼 개월을 원했으니까 아까 삼 개월로 했었죠? 삼 개월이라고 클릭하면 되겠죠. 이렇게 삼 개월 체크하고 무이자 할부 안내를 삼 개월로 받았으니까 삼 개월로 체크한 다음에 여기 완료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밑에 완료. 그 다음에 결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원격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하지만 유효하지 않는 카드 번호를 입력하셨습니다. 이렇게 원격 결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가맹점주는 뭐죠? 사이다페이 이용 고객께서는 어, 고객에게 원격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저기 멀리 계시는 분들에게. 그러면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직접 고객이 입력을 해서 결제를 하는 게 원격 결제예요. 아주 간단하죠. 자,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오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무이자 할부 안내를 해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어, 고객께서 이제 고객한테 삼 개월로 결제 진행을 무이자를 해드릴게요 라고 이제 안내해주면 이제 고객이 이제 원격 결제를 통해서 받은 그 어, 내용을 이제 유알엘 주소를 들어가서 삼 개월로 할 건지 사 개월로 할 건지 뭐 이렇게 안내받은 무이자 할부 안내 내역을 아, 무이자 할부 개월수를 입력한 다음에 결제를 진행하면 원격 결제가 완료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쉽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게 원격 결제예요.